V라인은 어, 귀에서 턱 끝까지 선 자체가 어, 매끄럽게 이어지면서, 그리고 어, 이런 V라인은 어, 처음 봤을 때 이미지가 정리된 느낌과 그리고 세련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 다른 얼굴형에 비해서 어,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 상당히 인기가 있는, 그리고 선호되는 얼굴형이.
강민범 원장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에요, 이 사각턱 때문에 굉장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요즘에 또 S라인보다는 V라인이 대세잖아요.
네.
그래서 이 V라인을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각턱 수술은 단순히 턱을 깎는 건가요?
아, 단순히 턱뼈를 깎는 수술은 아니고요. 어, 사각턱의 원인에 따라서 일단 엑스레이 분석을 통해서, 그리고 환자가 원하는 정도에 따라서 하악각 절제술과 피질절골술, 그리고 뭐 V라인을 원하는 사람은 턱끝 절제술을 같이 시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악각 절제술과 피질절골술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그 두 가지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거죠?
하악각 절제술은 음, 단순히 이 L자형으로 귀 밑에 내려온 각을 음, 절제함으로써 보다 옆 라인과 사십오 도 라인을 부드럽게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앞에서 뼈가 넓어져 있거나 두꺼워져 있는 경우에는 피질절골술이라고 해서 뼈의 두께 자체를 두-, 줄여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동시에 시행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피질절골술만 시행할 수도 있고 하악각 절제술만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